우리 오늘 결혼합니다. 오늘 나는 신랑입니다. 여기 있는 예쁜 여자가 내 신부가 될 거예요. 우리 잘 어울리죠. 한 쌍의 원앙처럼 축복하러 온 사람들 앞에 마약을 맹세해요. 우리가 오늘 드디어 결혼해요. 많은 사랑 축복 속에서 잘 살게요. 맹세해요. 평생을 함께 할게요. 될 거예요.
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신랑 신오석 군과 신부 이세아 양의 결혼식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친지분들과 하객분들께서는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 원활한 식 진행을 위해 휴대전화는 진동으로 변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바쁘신 와중에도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결혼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양가를 대표하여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새로이 부부가 되는 신랑 신부가 내빈 여러분들 앞에서 서로의 사랑을 약속하는 성스러운 결혼식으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회를 보게 된 신부의 지인 사회자 양윤빈입니다. 반갑습니다. 결혼식이 거행되는 동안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오늘의 행복한 순간들을 축복의 박수로 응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양가 어르신과 일가 친척 그리고 하객 여러분들을 모신 가운데 신랑 신오석군과 신부 이세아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새 삶을 시작하는 아들과 딸의 앞길을 밝혀줄 화촉점화를 위해 양가 부모님께서 입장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랑 신오석군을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부모님께서 입장하실 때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신랑 부모님 입장. 네, 더 큰 박수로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 이세아 양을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입장과 동시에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신부 부모님 입장. 네, 오늘을 위해 긴장하신 부모님들을 위해 더욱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먼저 성스러운 예식의 첫 번째 순서로 양가 어머님의 화촉점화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들께서는 앞쪽에 마련된 초에 점화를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네, 준비되셨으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밝히시는 화촉은 두 사람의 인생을 언제 어디서나 환하게 밝혀주는 따뜻한 불빛이 될 것입니다. 신랑 부모님 먼저 초에 점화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두 분 다 점화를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한 가족이 되었다는 의미에서 양가 부모님 마주보시고 서로 인사를 나누겠는데요. 네, 좀 긴장되시겠지만, 어색하시겠지만, 자, 양가 어머님 인사. 다음으로 하객분들에게 향해 인사할 텐데요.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결혼식에 참석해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 네, 하객 여러분들의 큰 박수 부탁드리며 양가 부모님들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오늘의 진정한 주인공인 신랑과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뒤를 한번 돌아봐 주시겠습니까? 이제 준비되어 올 텐데요.
지금 이 순간 세상을 다 가진 듯이 설레인 남자인 우리 신랑님께서요, 저기 화려하게 빛나고 계신 신부님이 언제나 천사처럼 본인에게 다 맞춰주는 진정한 하나뿐인 내 사람이라고 합니다. 네, 자, 떨리는 오늘의 두 주인공들을 위한 박수 신나게 하실 준비 되셨나요? 그럼 신랑과 신부 준비되셨나요? 그럼 신랑, 신부 입장! 네, 입장 시작과 함께 크나큰 박수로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인공들이 단상에 다다를 때까지 큰 박수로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두 주인공의 입장에 이어 두 사람이 첫 만남의 예를 갖추는 순서로 신랑 신부 맞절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서로에 대한 사랑과 존경의 마음으로 첫 맞절을 하겠는데요. 그럼 신랑 신부 맞절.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결혼을 약속한 신랑 신부가 서로에 대한 사랑의 맹세를 담아 혼인서약을 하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서로를 향한 진심을 담은 준비된 서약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두 사람이 부부가 되는
자리에 참석해주신 여러분들 앞에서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나의 아내가 소대지보다 더 예쁘다고 자랑하겠습니다.
남편의 자랑이 누가 되지 않도록 매일 가꾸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차려준 밥이 맛없어도 내색하지 않고 주는 대로 맛있게 먹겠습니다.
직접 반상은 해주지 못해도 정성과 사랑을 담아 최선을 다해 요리왕이 되보겠습니다.
아내가 화가 났을 땐 따뜻한 말과 포옹도 좋지만 백화점으로 갈 수 있는 능력 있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서운한 일이 있으면 싸우지 않고 대화로 잘 푸는 현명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우리 두 사람은 평생 서로가 서로를 아껴주며 변하지 않는 믿음과 한결같은 마음으로 행복하게 살 것을 서약합니다.
2024년 3월 9일 신랑 신오석,
신부 이세아.
네, 지금 이 약속을 절대 잊지 않고 서로를 아끼며 사랑하는 부부가 될 것을 다짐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항상 우리 여러분들께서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두 사람의 결혼이 원만히 성사되었음을 선언하는 성혼 선언이 있겠습니다. 다음, 오늘은 특별히 주례 없는 예식인 만큼 사회자인 제가 하객 여러분들을 대표해서 성혼 선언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지금 제 앞에 있는 신랑 신오석군과 신부 이세아 양이 사랑이란 이름으로 여러분 앞에서 한 쌍의 부부가 되려고 합니다. 조금 전 여러분 앞에서 낭독한 사랑의 서약을 통해 서로 아끼고 지켜주며 사랑으로 섬길 것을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이루어진 것을 여러 하객 여러분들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4년 3월 9일 사회자 양윤빈. 다시 한번 부부가 된 신랑 신부에게 큰 박수로 축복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요 특별한 순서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신랑 신오석군의 아버님께서 신랑 신부 두 사람에게 앞으로 잘 살라는 소중한 축사를 가져와셨는데요. 그 축사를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잠깐 준비하는 동안 긴장하실 아버님을 위해 또 간단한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릴까요?
안녕하십니까. 신랑 신오석군의 아버지 신상만입니다. 오늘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친지분들과 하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올라온 것은 오늘의 주인공인 신오석과 이세양에게 몇 마디 당부하고자 이 자리에 올라왔습니다. 그 당부의 첫째가 사랑입니다. 사랑은 존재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무한한 힘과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사랑이 없었다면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었겠죠. 신오석군의 가슴에는 이세아 양이, 이세아 양의 가슴에는 신오석군이 사랑으로 가득 차 있다면 두 사람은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다 상대방을 조금은 배려하고 양보하며 이해해주는 진솔한 사랑을 한다면 두 사람의 행복한 삶은 더욱더 단단해질 것입니다. 둘째는 희망입니다.
하루를 살아도 희망이 없다면 그것은 불행의 시작입니다. 하루하루가 지루하고 무기력해지며 삶의 활력을 상실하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희망이 있다면 삶은 힘차고 즐거운 나날이 이어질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나도 언젠가는 100억대의 차주가 될 수 있고 커다란 빌딩 주인이 될 수 있으며 요즘 TV에 행복 아이콘으로 잘 나오는 최수종 하희라 부부보다도 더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다는 희망을 갖고 열심히 노력하면서 성실하게 살아간다면 언젠가는 지금보다 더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희망은 삶의 원천이자 활력소인 것입니다. 셋째는 유비무환입니다. 요즘 세상은 하루가 다르게 급변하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미리 대비하지 않으면 고난과 고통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불행의 늪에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날에 대비해서 두 사람은 힘을 합쳐서 정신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또한 육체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면 그 어떠한 역경이 닥쳐도 이를 다 이겨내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준비된 자만이 승리자가 될 수 있고 승리자가 되어야만이 행복을 지켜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넷째는 협력과 봉사입니다. 두 사람은 맞벌이 부부입니다. 그러다 보니 항상 시간에 쫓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아침 출근 시간에는 더욱더 그러할 것입니다. 이럴 때는 직장에 가까운 신호석이가 아무래도 시간적 여유가 조금 더 있을 테니 좀 더 일찍 일어나서 전기밥솥에 밥도 좀 해놓고 음식물 쓰레기도 밖에 음식물 수거함에 버리고 청소기도 좀 돌려서 이세양의 출근길에 도움을 준다면 아침부터 이세양이 얼마나 흐뭇해하겠습니까? 출근하는 발걸음부터가 가벼워질 것입니다. 지난번 TV에서 그러더군요. 결혼 적령기에 있는 대한민국 여성들에게 결혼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했더니 10명 중에 3.7명만이 결혼을 하고 싶다는 대답을 했답니다. 이 설문조사를 보면 신호석이는 행운아 중 행운아인 것입니다. 3.7명 중 한 명인 이세양이 신호석이를 선택했다는 것은 신호석에게는 큰 복이고 행운인 것입니다. 이 행운의 끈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신호석이는 이세아를 위해서 더욱더 협력하고 봉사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이 끈 끝에 매달려 있는 부동산 수박만한 행복이 두 사람의 품에 안기게 될 것입니다. 행복은 그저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희망과 협력 그리고 노력을 해야만이 차지할 수 있다는 말로 오늘은 말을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손님보다 더 예쁜 신부를 맞이한 신랑에게 정말 사랑과 진심이 담긴 뜨거운 한마디를 남겨주신 우리 아버님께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오늘 신랑 신부님의 결혼식을 더 멋지고 화려하게 만들어줄 축하 무대가 있겠습니다. 축가는요, 신부님 그리고 저의 방송반 동기인 이세미님께서 두 사람을 위한 소중한 무대를 만들어줄 예정입니다. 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과연 어떤 무대를 보여주실지 굉장히 기대되는데요. 모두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 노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세아하고 어느덧 한 20년째 알고 지내게 된 이세미라고 합니다. 네, 두 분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사실 이 축가를 해달라고 요청받은 게 불과 얼마 되지 않았어요. 너무 막무가내로 해달라고 한 부분도 있고, 사실 제가 이제 제 코가 석자인지라 남의 잔치에서 이렇게 노래 부르는 게 맞나 싶은 <laughs> 상황인데, 지금도 굉장히 화장실에 가고 싶고, 네, 두 분 오래오래 행복하시기 바라면서 제가 준비한 곡은 좀 특별한 <laughs> 곡입니다. 심수봉 선생님의 사랑밖엔 난 몰라인데, 두 분의 사랑하고 이제 양가 부모님들께서도 좀 특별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서 선곡을 했고요. 후딱 하고 가겠습니다. 네. 그대 내 곁에 선 순간 그 눈빛이 너무 좋아. 어제는 울었지만 오늘은 당신 때문에 내일은 행복할 거야. 얼굴도 나 미워도 만남이 부러운 사랑만이 필요했어요. 지나간 세월 모두 잊어버리게, 당신 없인 아무것도 이제 할 수 없어. 사랑밖에 난 몰라.
네, 박수와 함께 노래 부르는 이세미 군을 위해 박수 하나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무심히 가려진 날 위해 울어주던 단 한 사람, 커다란 어깨 위에 기대고 싶은 꿈을 당신은 깨지 말아요. 그날을 언제나 기다렸어요. 서러운 세월만큼 안아주세요. 그리운 바람처럼 사라질까봐 당신 없이 아무것도 이제 보고 싶고 당신이 너무 좋아. 두 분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네, 오늘 축가를 불러주신 이세민 군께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부부가 된 두 사람을 축하해 주시고 또한 증인이 되신 양가 부모님과 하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먼저 신부 부모님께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끊임없는 사랑과 이해로 키워주신 부모님께 감사드리며 서로 아끼며 행복하게 살 것을 다짐하며 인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신부 부모님께서는 신랑 신부가 앞으로 잘 살라는 의미로 가볍게 포옹 괜찮으실까요? 네, 따뜻한 애정을 담길 수 있도록 가벼운 포옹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신랑 부모님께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신부가 많이 어머님 앞에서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우리 앞으로 잘 살라는 의미의 인사를 나누기 위해 신랑 부모님 앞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베풀어주신 사랑과 가르침 잊지 않고 앞으로 화목하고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가겠다는 다짐을 하며 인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마찬가지로 신랑 부모님께서도 신랑 신부의 앞날을 축복하는 의미로 가볍게 포옹과 덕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객 여러분들 이 훈훈한 장면을 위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오늘 두 사람을 축복해 주시러 방문하신 내빈 여러분께 인사를 올리겠는데요. 오늘 귀한 시간 내어 신랑 신부 두 사람을 축복하러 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신부 잠시만 정돈되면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하객 여러분께 인사. 네, 모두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로써 오늘 서로에게 평생 소중한 사랑임을 약속한 신랑 신부의 첫 발걸음인 행진이 있겠습니다. 거동이 불편하지 않으시다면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신랑 신부를 행복한 앞길을 응원해 주시면 어떨까요? 모두 자리에서 잠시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모두 자리 잠시만 일어나서 네, 축복의 박수로 부탁드릴게요. 네, 서로가 마주보며 다져올 사랑을 위해 이제 함께 한 곳을 바라보며 걸어갈 수 있는 큰 사랑으로 키우고자 합니다. 새로운 인생을 출발하고 지금보다 더욱 멋진 미래를 살아갈 두 사람을 위해 지금까지 보내주셨던 박수보다 10배, 100배 더 큰 박수 보내주실 수 있으신가요? 그럼 더 큰 박수와 축복의 환호성으로 신랑, 신부, 행진! 네, 더 큰 환호성으로 맞이해드리겠습니다.
잘생겼다.
크게 하나 둘 셋 하면은 뿌려줄게요. 그리고 자, 신랑 신부님 두분 허리 감싸시고. 알았어요. 키스할 거예요. 둘, 셋.
오늘 결혼식을 위해 멀리서 와주신 신랑 신부의 가족, 친지, 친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신랑 신오석군과 신부 이세아 양의 예식을 모두 마쳤습니다. 모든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사진 촬영도 함께 해주시길 바라며 식사를 하실 분들은 뒤쪽에 연회장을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두 참석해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진심의 말씀 보내드리면서 오늘의 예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인증샷, 인증샷, 인증샷. 자, 이렇게 얼굴 가리지 말고. 좀 더 반지 이렇게 보여줄게요. 괜찮아. 아, 신랑 센스 좋아.